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천 서구 연희동 금강입니다. 십이월 십일 토요일 되겠습니다. 오늘 아, 십이월 십일 토요일 즐거운 하루 만들어 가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쥐띠, 쥐띠분들 오늘 과소비를 조심해라. 과소비. 과소비 아시죠? 내가 꼭 뭐 내 분수에 맞지 않는 게 과소비지만 꼭 분수에 맞지 않지 않더라도 내가 불필요한 거 오늘 막 쇼핑하는 거는 과소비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은 어, 과소비 조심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소띠, 소띠분들 운세가 좋네. 오늘 운세 횡재수가 있고 오늘 토요일인데 횡재수 있으니까 오늘 운세 좋아요. 그러니까는 뭐, 음, 어쨌든 횡재수가 있으면 길 가다가 돈을 주술 수도 있는 <laughs> 그런 날이니 오늘은 횡재수 한번 기본, 어, 기대해 보세요. 호랑이띠, 호랑이띠 변화를 가져야 될 것 같은데 변화 가지면 안 돼요. 오늘 변화를 가져야 되는 마음이 막 드는데 오늘 변화 가지면 힘들어. 변화 가지면 내 인생이 어떻게 될지도 몰라. 인생까지 흔들릴 수도 있어. 변화는 함부로 갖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 오늘은 그냥 하던 일 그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운세가 썩 좋지도 나쁘지도 않으니 변화만 안 가지면 그냥 저냥 무해무덕한 그런 하루 될 것 같아요. 토끼띠, 토끼띠, 어, 음, 운세는 그냥 보통인데 뭐라 그래야 돼. 나와 관련된 사람들, 나와 관련된 일, 어, 난 내가 그 음, 비중을 크게 차지하진 않지만 나랑 관련된 일, 나랑 관련된 사람들 때문에 오늘은 내가 신경 쓸 일이 있어. 내 비중은 없어. 근데 내 비중은 그렇게 크지가 않아. 근데 신경 써야 돼. 그러면 짜증나잖아. 그러니까 그냥 오늘은 음, 단절시키세요. 단절. 어, 웬만하면 어울리지 마시고, 웬만하면 귀로 듣지 마시고, 웬만하면 참견하지 마시고 그런 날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용띠, 용띠 분들 오늘 토요일인데 놀러 가시나? 어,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일하시는 분들도 그냥 즐겁게 노는 날이다 생각하시고 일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쉬시는 분들, 어디 놀러 가시는 분들, 여행 가시는 분들은 그냥 여행이다 생각하고 즐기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어, 그냥 내가 즐기는 대로 원하는 대로 그냥 즐기시면 될 것 같은 하루, 즐거운 하루 되겠습니다. 뱀띠, 뱀, 뱀띠, 뱀띠 분들 오늘 금전은 좋아요. 금전은 좋고, 어, 두루두루 좋고, 연애운 좋고, 어, 오늘 운세가 좋은 날이네요. 좋은 날이니까, 좋은 날은 그냥 좋아. 그냥 좋으니까 뭐 이렇게 크게 답답한 것도 없고 그냥 좋게 좋게 풀려가는 날이니 오늘 하루 그냥 즐겨보시는 거, 즐겁게 사시는 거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말띠 손재수가 두렵구나. 오늘 손재수가 두려워. 음, 손재수가 두려워. 그런데 어떻게 손재 안 보려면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오늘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음, 한 발은 들여놓고 한 발은 내놓고 막 이런 게 있다면 오늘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어, 결정하셔야 돼. 그냥 한 발 밖에 나가 있고 한 발 들어와 있어. 그러면 힘들잖아. 그죠? 음, 발을 이렇게 모을 일이 있어. 그러려면 그 결정하려면 오늘은 내 정신 똑바로 차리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양띠, 양띠, 음, 무해무덕, 무해무덕, 어, 무해무덕한 날이다. 근데 내가 오늘은 위치가 올라갈 수도 있고 위치가 내려갈 수도 있는 날, 그런 날 되겠습니다. 그러려면 인간관계, 인간관계를 조금 신경 써서 하시면 되겠죠. 썩 좋지도 않은 날, 썩 나쁘지도 않은 날이니 오늘은 인간관계에 조금 신경 쓰시면 그냥 무해무덕한 날로 넘어갈 것 같은 날 되겠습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 바쁘다 바빠. 오늘 할, 뭐 할 일도 없는 것 같은데 은근 바쁘네. 할 일도 없는데 은근 바빠. 은근 바쁜데 뭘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이거 해도 표시도 안 나고 저거 해도 표시도 안 나는데 바빠. 표시도 안 나는데 바빠. 그러면 자, 장사하시는 분들은 바쁘긴 바쁜데 수입이 바쁜 만큼이 들지는 않아. 그러니 뭐 조금 뭐라 그래. 음, 기분이 상할, 상할라나? 음, 기분 상해하지 마세요. 오늘의 운세가 그래요. 그러니 바쁘면 좋은 거지 뭐 막 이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바쁘게 바쁘게 하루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닭띠, 닭띠분들, 아, 오늘은 건강 챙기세요. 건강, 건강 챙기자. 아, 내 건강. 병원 갈 일 있으면 빨빨 병원 가고, 뭔가 조금이라도 아프면 병원 가시고 약 드시고 주무시고 휴식, 충분한 휴식 이런 게 필요한 날이에요. 그러니 오늘은 아, 건강에 조금 신경 쓰시는 하루 만드세요. 개띠, 개띠분들 오늘 운세 별로 안 좋아. 운세 별로 안 좋은데 어디에다 뭐 투자를 할 것 같으면 하면 안 되고, 오늘은 음, 변화가 많은 날이다. 아침이 좋으면 점심이 나쁘고, 점심이 좋으면 저녁이 나쁘고, 뭐 내 기분도 시시때때로 바뀌고, 누굴 보면 얼굴이 생글생글하고 누굴 보면 얼굴이 찡그러지고, 오늘은 그런 날이에요. 변사가 많은 날이네. 변사. 변사가 많은 날이니 그 오늘은 내 마음의 변사 이런 것 좀 조심하시고, 음, 어디에 투자하시고 이러는 건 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돼지띠, 돼지띠 분들 오늘은 뭐라 그래야 돼? 내 마음이 조금 힘들다. 마음이 힘들어. 왜 힘들어? 뭔가 이렇게 걱정이 생기나 봐. 오늘. 걱정이 생기니까 조금 힘들 것 같아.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걱정이라고 해야 되나? 나로 인한 문제가 발생했으면 내가 해결하면 되는데 나로 인한 문제가 아닌 걱정거리가 생기니 내가 해결할 수가 없고 걱정만 생겨야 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오늘은 걱정거리가 안 생기길 바라고 살아야죠. 내가 해결할 수가 없잖아. 그죠? 오늘은 걱정거리가 안 생기길 아침부터 기도 한번 해보세요. 오늘도 이렇게 오늘의 운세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내일 찾아뵙는 금강이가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